되는 거죠? 되나요? 네. 시작할게요. 저는 좀 가볍게 작성을 해봤고요. 그냥 내가 독일에서 한 달을 산다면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작성을 했고, 그래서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부제목이 5월과 12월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독일을 간다면 반드시 이 월에만 갈 것 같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런지는 곧 알게 되실 건데, 일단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단은 5월은 5, 6월 정도, 그때는 날씨가 가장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덥지도 않고, 이제 날도 슬슬 추운 게 풀릴 때라서 좋고, 그리고 독일, 그러니까 유럽 쪽은 여름 가까운 달이 되면 해가 굉장히 길어져서 활동하기에 좋거든요. 그러니까 좀 심하게 길긴 해요, 해가. 그러니까 한 밤 10시, 제일 길어질 때는 밤 10시에도 어둡지 않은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5월로 한번 꼽았고, 그리고 12월은 정반대로 해가 너무너무 짧은 달이지만 겨울에 간다면 12월에만 가야 되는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면 그 다음 다른 달 11월이나 1월에는 정말 볼 게 없어요. 날씨도 굉장히 해가 너무 짧으니까 한 하루에 대충 대여섯 시간 정도밖에 없거든요. 해가 떠 있는 시간이. 그래서 요 날짜, 요 두 달로 정해봤고요. 그래서 독일로 갔다면 일단은 집을 구해야겠죠? 그래서 집의 종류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린다면, 독일에는 우리가 막 독일을 검색을 했을 때 많이 보는 그런 형태의 집들도 있고, 단독주택으로 된 집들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냥 흔히 생각하는 아파트라는 개념의 주거 형태도 <clears throat> 있어요. 근데 아파트 같은 거나 아파트라고 이름은 지어놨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식의 아파트는 절대 아니고요. 그러니까 다세대 주택인데 조금 좋은?
뭐 동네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형태가 있는데, 그래도 독일에 산다고 한다면 이왕이면 단독주택 같은 좀 우리나라랑 다른 형태의 주거 형태, 주거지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고, 그리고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 집에 살게 됐을 때 내가 이제 하루를 보낼 텐데 집에서도 보낼 수 있겠지만 나갈 가능성이 많겠죠? 그래서 나가야 한다면 일단 가장 먼저 날씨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5월이든 6월이든 날씨가 좋긴 하지, 해가 길어서 좋긴 하지만 날씨가 너무 변화무쌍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날씨 예보를 보는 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한 동네라 할지라도 나 아침에는 맑았다가 점심에 잠깐 비가 오고 흐리고 그랬다가 또 갑자기 풀리고 바람이 불었다가 안 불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나라가 커서라기보다는 그 기후 자체가 되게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되게 독일 사람들은 바람막이 같은 거를 잘 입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우산을 막 굳이 챙기고 다니면서 비 오면 썼다가 안 오면 접고 이런다기보다는 바람막이 같은 외투 모자를 쓰고 벗는 약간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저도 그래서 여기서 살다 보니까 우산을 잘 안 써버릇 하게 돼서 한국에서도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좀만 와도 쓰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바람막이 같다는 건 요런 모자 달린 방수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옷들, 등산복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옷들을 많이 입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살면서 좀 특이했던 게 독일에 입국을 하자마자 다음 날인가 우박이 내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박이 굉장히 우리나라에선 흔하지 않은 날씨 형태인데 독일에서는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맞았던 우박도 막 덩어리가 너무 커서 위험한 정도라기보다는 쌀알 정도 크기의 우박이어서 좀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비가 오는 줄, 아니 눈이 오는 줄 알았는데 만지면 아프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우박인 거예요. 그런 날씨가 있어서 날씨 보는 의미가 없을, 예보를 보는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고요, 독일 날씨가. 그래서 이거를 먼저 체크하고 나갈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리고 독일 하면 교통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어디에 가느냐에 따라서 교통수단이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까운 곳에 간다면 걸어가는 거 이런 걸 빼고 말씀을 드리면 흔하게 볼 수 있는 게 이런 트램이라고 하죠. 전차. 전차를 많이 지상으로 다니는 전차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지하철도 있고요. 그리고 시내버스 같은 그런 버스도 당연히 있어요. 근데 지하철이 오히려 작은 도시에서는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히려 작은 도시에서는 버스나 이런 전차가 훨씬 흔하고, 그리고 베를린처럼 큰 도시, 이름을 들어봤을 만한 그런 도시에 지하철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교통수단을 이용을 한다면 저는 한 달을 살아야 되니까 티켓을 예를 들면 정기권 같은 티켓을 사서, 정기권이 있거든요, 독일에도. 그래서 한 달치, 하루치, 하루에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교통권을 사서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교외를 나간다면 이게 독일은 당연히 기차 같은 게 유명하니까 기차를 잘 탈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기차로 1시간 걸리는 거리다, 기차로 가기엔 좀 짧은 거리다, 그러면 저는 이런 시외버스를 이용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금액이 훨씬 싸거든요, 교통비가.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그래서 시간이 중요하냐, 교통비가 중요하냐를 따져서 좀 이용을 번갈아 가면서 할 것 같고, 그리고 기차는 워낙 종류가 다양한데 일단은 가장 유명한 ICE 열차 그림으로 가져왔고요. 그리고 그래서 시내 같은 곳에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서 이제 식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식사를 하면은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당이 이렇게 생겼고, 밖에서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곳도 되게 많고요. 노천 카페라고 하는 카페 형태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무조건 거의 만석이고, 이런 좌석들은. 그리고 정말 우리나라 입장에 우리는 무조건 몸이나 발을 따뜻하게 <laughs> 온돌 같은 구조가 많으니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된다는 게 있지만, 여기는 그런 게 아니어서 한겨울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대신 이쪽에 난로가나 뭐 그런 불 따뜻하게 해주는 것들을 물론 겸비를 하고 야외에서 많이 먹더라고요. 그게 너무 신기한 문화 차이였고, 그리고 간단하게 독일 아침 식사는 대충 이렇게 생겼거든요. 간단한 빵이랑 달걀, 달걀은 물론 삶은 달걀을 많이 먹는데 그런 간단한 형태로 먹고, 그리고 아마 점심 정도는까지는 가볍게 먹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녁에 되게 무겁게 따뜻하게 먹는 스타일이더라고요. 그런 스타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시면 다 고기 아니면 감자 아니면 빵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생각보다 영국이 음식으로는 형편없다는 아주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 사실 저는 독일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뭐 엄청나게 맛있는 요리가 없지도 않을 뿐더러 그냥 그 종류도 고기 아니면 감자 이런 식이라서 저랑 맞는 스타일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도 잘 따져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문화 쪽인데 이제 여가 시간을 보낸다는 의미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해봤고, 아까 교통수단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제 자전거를 굉장히 많이 타고 다녀요. 그래서 아까 날씨가 되게 변화무쌍하다고 했잖아요. 근데도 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자전거를 굉장히 겨울에도 잘 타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저도 자전거 이때 많이 탔고요. 그래서 날씨가 좋으면 공원 같은 곳이 잘 되어 있으니까 공원에 나가서 뭐 하루를 보내고 아마 호수가 있다면 호숫가에서 <clears throat> 좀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아주 평화롭고요. 그리고 웬만한 너무 소도시가 아닌 이상은 다 콘서트홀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에서 저녁이 되면 공연 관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런 5월, 6월 때 있었을 때 독일에 되게 즐거운 기억에 남는 경험 중에 하나가 이런 야외 공연이었는데, 제가 있었던 도시에서는 포르쉐가 후원을 하는 콘서트가 있었어요. 그래서 포르쉐에서 이런 그 도시에서 유명했던 오페라 관현악단을 불러서 공연을 해주고 짧은 오페라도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의 경험이 너무 좋았고 이틀 동안 진행이 됐는데 거의 사람들이 이렇게 다 자리 깔고 앉아서 그냥 가볍게 식사하면서 뭐 얘기하면서 이렇게 보는 분위기가 좋았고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12월에 가야 된다고 했던 이유가 있는데, 해가 워낙에 짧으니까 사실 뭔가를 구경하고 싶거나 체험하고 싶으면 그렇게 적당한 계절이 아닌 것 같아요. 겨울은. 근데 이제 12월 초, 11월 말부터 해서 12월 24일까지는, 23일, 24일까지는 크리스마스 마켓을 열거든요. 크리스마스가 워낙에 큰 명절이라서 독일에서는 크리스마스를 그때부터 사람들이 막 기다려요. 아이들한테는 그 아드벤트 칼렌더도 주면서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열어보면서 초콜릿 하나씩 까먹고 이런 달력도 있을 정도로 되게 큰 행사인데, 아무튼 큰 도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내 한가운데에 거의 꽉 차도록 이렇게 가게 같은 거, 놀이기구 뭐 그런 거 쫙 깔아놓고 이제 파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유명한 게 뭐 따뜻한 와인이라든지 글리바인이라든지 뭐 아니면 맛있는, 여기서도 감자튀김이 빠지지 않지만 그런 음식들, 그리고 이때만 약간 시즌으로 파는 맛있는 음식들이 있어서 이런 거만 한 번씩 먹어봐도 하루 세 끼를 다 채울 수 있을 정도로 맛있고 다양한 음식들을 팔고, 그리고 크리스마스 장식이라고 하죠. 그런 걸 꾸밀 수 있는 그런 종류도 굉장히 많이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이런 곳에 가면은 꼭 그 와인잔을 하나씩 사요. 왜냐면 와인잔을 이렇게 와인을 한 잔 주문을 하면 그게 보증금을 내고 빌리는 식인 건데, 이 컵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보증금을 돌려받지 않고 그 컵을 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컵을 지금 꽤 많이 소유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모으고 싶어서라도 저는 크리스마스 마켓은 꼭 갈 것 같아요. 다음에 독일에 간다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가를 보내지 않을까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봤어요. 한 달 살면 어떤 식으로 지낼 것 같은지. 감사합니다. 대표님 들어오셨나요?